안녕하세요, 닥터훈입니다. 오늘은 LA 시간으로 5월 25일 오후 지금 4시 정도 됐는데요. 오늘 베니스비치 놀러 왔어요. 오늘 신발이 두 개 나왔던 거 다들 알고 계신가요? 먼저 미공홈에서 조던1 SB가 나왔었는데 저는 레이커스를 노렸는데 레이커스는 아쉽게도 실패했어요. 그래서 굉장히 <laughs> 약간 속상해하고 있었는데 와이프한테 연락이 왔는데 SNS 인스토어에 yeezy 350 V2 Glow가 당첨됐다는 연락이 왔어요. 그래서 오늘 신발이 두 개가 나왔는데 다행히 하나는 당첨돼서 지금 수령하러 왔어요. 오랜만에 SNS 구경하는 건데 인스토어 수령하는 겸 해서 매장 안에도 좀 방문해 볼게요. 그러면 같이 한번 구경하실까요? 오늘 주말이라 그런지 사람이 진짜 많네요. 그리고 저기 멀리에 약간 하늘색 배경으로 보이는 데가 바로 그 유명한 LA SNS 스토어예요. 제가 옛날에 오프닝 할 때도 한번 놀러와서 영상 찍었었는데 그거 하고는 처음으로 오네요. 저도 인스토어 당첨된 게 이번이 처음이에요. 뭐 저는 안 되고 와이프만 됐지만 그래도 어쨌든 구매해서 다행이라는 생각이 드네요.
Yeah, I just need your ID and email. So the ID too.
네, 매장 들어가서 이렇게 금방 구매하고 나왔어요. 아이디랑 이메일만 확인하고 그 다음에 바로 물건 주는 것 같아요. 277불이어서 한국보다는 좀 비싼 것 같지만 어쨌든 굉장히 이쁜 제품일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그 리뷰로 준비해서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. 오늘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